신혼 때는 둘이 같이 자는 게 처음이라 뒤척임, 흔들림, 허리 부담을 더 크게 느끼게 되더라고요. 오늘은 제가 직접 써보고 느낀 신혼 매트리스 선택 기준 세 가지 정리해볼게요. 첫 번째, 허리 지지력. 폭신하기만 하면 처음엔 좋은데 허리는 오히려 더 아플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폭신함, 지지력을 동시에 볼 수 있는 매트리스를 찾았는데요. 바로 비타슬립 매트리스. 쿨젤 메모리 폼이 몸무게를 분산시켜주고 엘라스틱 폼이 허리를 자연스럽게 받쳐줘서 누웠을 때 허리가 뜨거나 꺼지는 느낌 없이 허리 라인이 딱 안정적으로 잡히는 느낌이 들었어요.
우와.
아침에 일어났을 때 허리가 덜 뻐근해서 아, 이건 허리 기준으로 참 잘 골랐다 싶었습니다. 두 번째, 흔들림 최소화. 옆 사람이 움직일 때마다 출렁이면 진짜 잠이 깨거든요. 특히 저희 남편 뒤척임이 많은 경우라 흔들림을 중요하게 봤는데요. 비타슬립 매트리스는 몸을 한 점으로 받치는 게 아니라 압력을 분산해서 흡수하는 구조라 옆으로 움직여도 출렁임이 거의 없고요. 둘이 자도 각자 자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실제로 팔십 킬로그램인 저희 남편이 옆에서 움직여도 제가 깨지 않을 정도라 신혼 매트리스로 이게 제일 만족스러웠어요. 세 번째, 통기성. 땀 차는 매트리스는 금방 불편해져요. 신혼부부는 같이 자다 보니까 체온도 높고 여름에 진짜 덥잖아요. 비타슬립 매트리스는 땀 배출을 도와주는 아이스 원단, 쿨젤 메모리 폼 구조 덕분에 등이 답답하거나 끈적이는 느낌이 적었어요. 그래서 계절 타는 매트리스가 아니라 사계절용 신혼 매트리스로 괜찮습니다. 저도 신혼집 준비하면서 침대는 그냥 아무거나 사도 되지 않을까 했거든요. 근데 직접 써보니까 아침에 허리가 편한 게 하루 컨디션을 바꾸더라고요. 신혼 매트리스 고민 중이라면 한 번쯤은 꼭 기준 잡고 비교해보세요.